할렐루야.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회개하면 용서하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어디까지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어디까지 용서를 하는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어디까지 용서를 하는지. 먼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용서하실 때는 끝까지 용서를 하십니다. 항상 돌이키길 원하시고 심판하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기 위해서 우리 사람들에게 축복을 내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할 때는 심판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사랑하니까 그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마음으로 하늘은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니느웨 성 사람들이 모두 다 심판받고 죽는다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하실 것이야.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 그리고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사람으로 볼 때는 악인이었습니다. 강도요, 악인. 반드시 죽어야 마땅한 사람들.
더 이상 의값이 없기 때문에 긍휼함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 자비를 받을 수 없는 사람들, 그렇게 보였습니다. 누구 눈에는? 선지자 눈에는. 말씀을 받는 선지자 또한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요나였습니다. 요나가 볼 때 분명히 심판받아서 죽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했습니다. 그들을 회개시켜라 했습니다. 그들을 회개시켜라. 요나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받아들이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니느웨 성은 앗수르 국가의 수도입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 민족과 원수의 나라. 너무나 괴롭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이 있을 때마다 이웃 나라를 침략하지 않았는데 이 앗수르는 힘이 있을 때마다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고 인신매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앗수르는 존재해서는 아니 된다. 앗수르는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요나에게 가서 그들을 회개시켜라 했습니다. 가서 복음을 전해라. 복음을 전하면 회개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살리고자 한다 했을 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이었습니다. 요나가 그 말씀의 가치를 알고 니느웨 성에 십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반드시 살려야 되겠다. 반드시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들을 살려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서 복음을 던졌습니다. 이러다 자기가 죽을 것 같거든요. 자기가 죽을 것 같아요. 자기가 심판받을 것 같습니다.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이러다 내가 죽을 것 같다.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무덤 기간이었습니다. 하늘과 영적 교감이 단절되었습니다. 하늘로부터 받는 은혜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coughs> 한마디로 삼 일 동안 금식했다고 보면 됩니다. 육적 금식이 아니라 영적인 금식. 매일매일 하늘로부터 은혜를 받았는데 은혜가 싹 사라져 버렸습니다. 스스로 느낍니다. 여러분, 평소에 잘 지내다가 갑자기 형제를 봤을 때 쌩할 때 있지 않습니까? 쌩하게 쳐다보고 눈길도 안 주고 쳐다보지도 않고 말도 걸지 않습니다. 그것도 며칠 동안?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바로 눈치채죠? 어린아이가 긴장을 합니다. 엄마가 눈길을 한번 주지 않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 다섯 시간, 열 시간 하루가 지났는데도 엄마가 눈길을 주지 않습니다. 이건 불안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틀이 되고 삼 일이 됩니다. 이것은 심각합니다. 정신이 번쩍 들죠? 엄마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형하고 화해해라. 이거밖에 없습니다. 형하고 화해해라. 화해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습니다. 요나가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자신이 죽을 것 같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복음을 던졌을 때 니느웨성 사람들이 금식을 해버립니다. 자신의 죄를 자복한다는 것입니다. 뉘우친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복음의 위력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의 위력입니다. 밥을 가지고 배고픈 형제들에게 이것 좀 드세요. 사랑의 마음을 가지든 안 가지든 그 음식을 먹으면 배가 부릅니다. 힘이 솟습니다. 왜? 양식이기 때문에. 그처럼 진리가 그렇습니다. 상대가 가치를 알든 모르든 그 말씀이 전달되면 진리는 놀라운 힘을 발휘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가치는, 가치를 아는 사람이 전달하는 거나 말씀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이 전달하는 거나 오십 보 백 보입니다.
왜 그럴까? 준비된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준비된 생명. 배부른 생명들은 밥을 줘도 가치를 모릅니다. 근데 배고픈 생명들은 그 음식을 너무 귀하게 먹습니다. 왜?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배고픈 사람들은 멀리 가지 않습니다. 옆집에 주방장이, 아주머니가, 주인이 예의가 없어도 배고프면 가서 사 먹습니다. 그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먹고 보는 것입니다. 눈 딱 감고 먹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전도한 사람들, 여러분에게 복음을 넣은 사람들, 여러분을 정말 사랑해서 여러분의 죄까지 허물까지 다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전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는 모두 다 생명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그런 마음을 가지면, 가지고 나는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면 늙어 죽습니다. 평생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화가 났을 때, 아니면 속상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지 못할 때 말을 툭툭 던졌는데 생명이 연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 신기한 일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하지 못할 뿐이지. 그저 놀러 갔는데 부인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선교지로 떠났을 뿐입니다. 아무런 하나님의 은혜, 어떠한 계획도 없었습니다. 근데 가서 하다 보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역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회개하거든 용서하라입니다. 하나님이 저 생명들을 왜 용서해 주실까? 니느웨 성을 보면 압니다. 니느웨 성 사람들이 참으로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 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그들을 용서한 것 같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여러분 보기에 참 악하다, 저 사람 못났다, 못됐다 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용서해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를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존재하는 겁니다. 항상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의만 따진다면 이 자리에 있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형제들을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형제의 허물이 보일 글랑 내 자신의 허물이라 생각하시고 품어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형제의 허물이 보입니다. 저 형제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제가 많이 속상합니다. 제 마음을 주관하게 해주시고 제가 제 형제를 통해서 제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주여 보살피소서. 그리고 제가 저 형제처럼 허물 있고 죄를 범하걸랑 저를 용서하소서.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인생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그래야지만이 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보면 알게 됩니다. 내가 왜 가다가 길을 멈췄을까? 내 가던 길을 왜 멈췄을까? 왜 거기에 내가 머물러 버렸을까? 지나가야 하는 길인데. 그리고 내가 왜 저기에서 집을 짓고 살았을까? 집터가 아닌데. 집터가 아닙니다. 집터가 아닌 곳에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일마다 되지 않습니다. 집터자리가, 집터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물들을 키워야 될 우리인데 거기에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 아무 땅인데요. 집을 지으면 되죠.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입니다. 다른 말로 아무 물인데요. 먹으면 되죠. 아무 땅인데요. 씨만 뿌리면 나지 않습니까? 아무 땅이나 씨를 뿌려보세요. 나는가? 개간해야 됩니다. 사람의 손길이 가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살면 되지. 아무 때나 자면 되지요.
돌을 베개 삼아서 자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입 돌아갑니다. 입 돌아가면 큰일입니다. 팔자가 돌아간다는 건 인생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 회개하거든 용서하랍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회개하거든 용서하라입니다. 형제들이 <coughs> 회개하거든 꼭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죄를 범하거든 경계하시며 잘 리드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끝까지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숨을 쉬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늘이 함께 하시지 않았더라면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 교만하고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 거만하다 보니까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늘의 사랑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살아온 것처럼 이제는 그렇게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예수님을 만났으니 이제는 마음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시듯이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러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